오늘 밤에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71편입니다. 1절부터 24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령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주는 나의 견고한 피난처시오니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리셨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내 영혼을 대적하는 자들이 수치와 멸망을 당하게 하시며 나를 모해하려 하는 자들에게는 욕과 수욕이 덮이게 하소서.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하나님이여, 나를 어려서부터 교훈하셨으므로 내가 지금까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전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의가 또한 지극히 높으시니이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큰 일을 행하셨사오니 누가 주와 같으리이까? 나를 더욱 창대하게 하시고 돌이키사 나를 위로하소서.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아멘. 우리나라에는 오래전부터 전쟁이나 지진 등 여타의 재난 상황이 발생했을 때 국민들이 신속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지정된 재난 대피 장소가 있습니다. 국민재난안전포털이라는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우리가 살고 있는 마을 주변에 재난 대피 장소가 어디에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있는 순천시 가곡동에는 몇 개의 대피시설이 지정되어 있을까요? 제가 순천시 가곡동으로 검색을 해보니까 두 개 장소가 출력이 되었습니다. 한 곳은 참샘마을 휴먼시아 아파트 전체 동의 지하 주차장 1층이고, 다른 하나는 가곡 대주 아파트 지하 1층입니다. 참샘마을 지하 주차장 1층은 최대 수용 인원이 3,252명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가곡 대주 아파트 지하 1층은 873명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여기 서면은 라송 센트럴 카운티 아파트 지하 1층과 금호 어울림 더 파크 지하 1층이 지정되어 있는데 각각 최대 수용 인원이 9,990명과 11,486명입니다. 재난급의 위급한 상황이 생겨서 피난처를 찾아야 한다면 다른 곳으로 가려고 애쓰지 말고 앞에 언급한 국가재난대피시설로 달려가시면 됩니다. 우리나라는 휴전 상태이기 때문에 전쟁과 각종 재난에 대비한 이 대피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 나라입니다. 국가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도움을 가장 빨리 받을 수 있는 장소일 것입니다. 이런 국가적인 재난이나 비상상황 말고 개인적인 어려움이나 위기의 순간에 직면했을 때도 우리는 피난처가 필요합니다. 친구나 친척들의 집과 같은 공간적인 피난처도 필요하고, 경제적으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금융 피난처도 필요할 때가 있고, 정서적으로 기댈 수 있는 인적 피난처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모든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겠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혼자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럴 때 피난처가 있다는 것은 큰 위로와 안심을 가져옵니다. 위기를 빨리 극복하고 일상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지요.
구약 성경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광야 여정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정착할 때 하나님께서 요단강 양쪽에 3개씩 총 6개의 도피성을 지정하셨습니다. 이 도피성은 실수로 사람을 죽게 만든 이들이 피해자 쪽 사람들에 의해 복수당하기 전에 제대로 된 사실조사와 재판을 통해 판결을 받기까지 가해자를 보호해 줍니다. 살인 의도가 없었음이 밝혀지면 가해자는 도피성에서 계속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도피성을 벗어나면 복수자들이 복수를 해도 죄를 물을 수 없습니다. 이 도피성 안에서는 절대로 복수가 용인되지 않습니다. 도피성은 어떤 지역에 있든지 하룻길 만에 도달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성읍입니다. 게데스, 세겜, 헤브론, 골란, 길르앗, 베셀이 도피성에 해당됩니다. 이 도피성 앞쪽에는 폭이 무려 14m나 되는 넓은 도로가 닦여 있고 갈림길에는 푯말을 세워두어서 다급한 사람들이 쉽게 도피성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해두었다고 합니다. 도피성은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에게 구원자와 피난처가 되시는 예수님을 생각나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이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피난처입니다. 사람이 하늘로 올라갈 수 없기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친히 오셔서 우리에게 피할 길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71편의 시인은 곤경에 빠졌습니다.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4절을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악인의 손 곧 불의한 자와 흉악한 자의 장중에서 피하게 하소서. 쉬운 성경은 오 나의 하나님, 못된 사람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악하고 잔인한 사람들의 손에서 나를 구출해 주소서 라고 번역합니다. 시인을 공격하는 이들은 악한 사람들입니다. 잔인한 사람들입니다. 악한 사람들은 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악한 사람들은 상식적인 윤리를 따르지 않습니다. 그들의 손은 난폭합니다. 손에 피를 묻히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법과 상식을 무시하는 사람들과 싸워야 하는 시인은 그들과 똑같이 법과 상식을 무시하고 싸울 수는 없습니다. 시인의 마음속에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법이 있기 때문입니다. 신앙 양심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대적자들과 싸우는데 불리한 점이 많습니다. 대적자들은 여론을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해서 시인에 대하여 악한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10절 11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 원수들이 내게 대하여 말하며 내 영혼을 엿보는 자들이 서로 꾀하여 이르기를 하나님이 그를 버렸은즉 따라잡으라 건질 자가 없다 하오니. 대적자들이 하나님께서 시인을 버렸다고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버릴 만큼 시인이 나쁜 짓을 했다고 여론을 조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이라면 그만큼 악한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라면 하늘의 심판을 받아야 한다는 여론을 일으켜 자신들이 시인을 공격하는 것을 정당화시켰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나는 무리에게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사오나 라고 탄식합니다. 이상한 징조같이 되었다. 뭔가 좀 이상한 사람이다. 저 사람 이상해. 이런 소리를 듣게 되었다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대적자들의 거짓말만 듣고 시인을 이상한 사람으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비난의 표적이 되었습니다. 수군거리며 손가락질을 했을 것입니다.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마저도 여론에 떠밀려 시인과 만나는 것을 기피하며 관계를 끊으려고 했을 것입니다. 최근에 들어서 유명인들을 음해하려는 목적으로 가짜뉴스를 퍼뜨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의 표적이 되면 실상을 모르는 대중들은 가짜뉴스만 믿고 소문의 당사자를 비난하며 SNS에 악성 댓글을 올립니다. 당사자는 가짜뉴스로 인해서 계산할 수 없는 피해를 입습니다. 금전적으로도 피해를 입고 사회적으로도 명예가 훼손되고 사람들로부터 오해와 따돌림을 당합니다. 그것을 견디지 못하고 스스로 생을 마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론만 나빠지겠습니까? 대적자들은 시인을 궁지로 몰아 넘어뜨리려고 작정을 한 사람들입니다. 시인을 사회적으로 정치적으로 완전히 매장하려고 온갖 더러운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했을 것입니다.
여론이 나빠져 가까이 지내던 사람들, 평소에 시인과 거래하던 사람들, 시인의 도움을 받던 사람들이 모두 시인으로부터 멀어졌습니다. 시인과 한패라는 소리를 들을까봐 시인에게서 등을 돌렸습니다. 궁지에 몰린 시인은 하나님께 도움을 구했습니다. 1절 2절을 한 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가 영원히 수치를 당하게 하지 마소서. 주의 의로 나를 건지시며 나를 풀어주시며 나의 귀를 내게 기울이사 나를 구원하소서. 현재 당하고 있는 수치에서 구원해달라고 시인은 간절히 기도합니다. 대적자들이 던진 덫에 묶여 꼼짝할 수 없는 상황에서 풀어달라고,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며 시인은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하나님께서 자기를 정말 도와주실 수 있다고 믿고 있었을까요? 아니면 달리 방법이 없어서 어쩔 수 없이 물에 빠진 사람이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찾았을까요? 3절을 한번 봅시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는 내가 항상 피하여 숨을 바위가 되소서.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하셨으니 이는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시인은 하나님께 숨을 수 있는 바위가 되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번 한 번만 숨겨달라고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숨을 수 있는 피난처가 되어달라고 요청합니다. 이 말은 시인이 어쩌다가 답이 없어서 찔러나 보자는 심정으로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자기를 붙들어 주시고 자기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자기의 피난처가 되어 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시인이 하나님께 항상 자기의 피난처가 되어 달라고 요청하는 데는 믿는 구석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일면식도 없는 시인이 무작정 요청한 것이 아닙니다. 시인은 말합니다. 주께서 나를 구원하라 명하셨으니, 하나님께서 이미 시인을 구원하라고 명하셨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누구에게 시인을 구원하라고 명하셨을까요? 시편 91편 11절에 보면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본문 3절에서 시인이 이야기하는 것도 이와 같을 것입니다. 시인은 하나님께서 천사에게 명령하여 시인을 구원하라고 명령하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믿고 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기도하며 확인하는 것입니다. 시인이 과거에 구원받은 경험에서 이 말을 하는지 아니면 이번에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자기를 구원하실 것에 대한 확신을 얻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시인은 자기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주께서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이심이니이다 라고 자신있게 고백하는 겁니다. 이렇게 볼 때 시인은 어쩌다 한번 하나님께서 자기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수 있는지 찔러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그를 구원해 주신 피난처가 되어 주셨고 앞으로도 되어 주실 것을 믿고 있어서 지금 하나님께 피하고 있으며 수치를 당하지 않게 보호해 주시고 구원해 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시인의 다른 표현에서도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5절 6절 우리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 여호와여, 주는 나의 소망이시요 내가 어릴 때부터 신뢰한 이시라. 내가 모태에서부터 주를 의지하였으며 나의 어머니의 배에서부터 주께서 나를 택하셨사오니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시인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시인이 이 땅에 태어나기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어머니의 태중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시인을 택하셨고 시인은 하나님을 의지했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시인이 아주 어릴 때부터 신뢰하며 의지해온 피난처, 도우미가 되시는 분입니다. 살면서 시인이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여호와 하나님은 항상 시인의 소망이 되어 주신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택했다는 이 고백은 시인이 하나님을 외면하거나 떠날 수 없는 죽는 날까지 함께 가야 하는 운명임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동시에 이 말은 하나님께서도 시인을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라는 믿음의 표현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9절 말씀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늙을 때에 나를 버리지 마시며 내 힘이 쇠약할 때에 나를 떠나지 마소서. 태중에서부터 시인을 택하시고 시인의 피난처가 되어 주셨으니까 지금 당하고 있는 수치와 고난에서도 구원해 주시고 앞으로 살면서 당할 수 있는 그 어떤 고난과 환난에서도 시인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구원해달라는 기도입니다. 늙어서 머리가 하얗게 변하고 기력이 쇠해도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도와주실 것이라고 시인은 굳게 믿고 있고 그렇게 요청합니다. 시편 48편 14절 말씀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세월의 무게에 짓눌려서 내 몸 하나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할 때까지, 죽을 때까지 하나님은 시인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버리시겠습니까? 아니지요. 우리가 죽고 나면 저 하나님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무한 신뢰하며 살아온 시인은 현재의 고난도 과거처럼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피난처 되어 주셔서 통과하게 될 것을 믿고 있습니다. 소나기가 올 때는 우산을 믿으면 안 되고 잠시라도 비를 피할 수 있는 곳으로 들어가는 것이 지혜로운 행동이지요. 하나님은 그런 피난처가 되시고 문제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시인은 경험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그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 나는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8절에서는 주를 찬송함과 주께 영광 돌림이 종일 내 입에 가득하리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고난과 수치를 당하면 입에서 불평과 원망이 나와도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데 하나님을 향한 찬양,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송축의 노래들로 시인의 입을 가득 채우겠다는 말입니다. 14절도 한번 더 읽어봅시다. 시작. 나는 항상 소망을 품고 주를 더욱 더욱 찬송하리이다. 아무리 현실이 힘들어도 하나님 안에서 소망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더 열심히 찬송하겠다는 말입니다. 이미 하나님을 경험해 본 시인으로서는 하나님의 도움에 대한 소망을 버릴 수가 없지요. 하나님은 태어나기 전부터 시인을 택하시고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시인은 찬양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고 과거와 같이 시인을 구원하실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널리 알리겠다고 다짐합니다.
15절 16절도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측량할 수 없는 주의 공의와 구원을 내 입으로 종일 전하리이다. 내가 주 여호와의 능하신 행적을 가지고 오겠사오며 주의 공의만 전하겠나이다. 극악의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공의를 실현하시고 의로운 자를 구원하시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어서 시인은 하루 종일 만나는 사람마다 하나님을 자랑하겠다고 말합니다. 너무 좋은 것을 남들은 모르는데 혼자 발견하면 사람들은 자랑하고 싶어서 입이 건질건질하지 않습니까? 남의 흉을 보고 욕하는 것, 불평하고 불만을 쏟아내는 일은 절제하고 신중해야 하지만 좋은 일은 널리 알리는 것이 모두에게 이롭습니다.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는 법이지요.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사람들에게 자랑하겠다고 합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시고 모든 사람의 친구요, 피난처요, 도움이 되시는 분입니다. 이 하나님의 비밀, 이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과 의로움을 자랑하겠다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유익한 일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됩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영광을 받으시는 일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전도라고도 이야기하고 선교라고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이 많은 사람, 받은 은혜가 많은 사람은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자랑하지 않을 수 없는 사람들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받은 것이 넘쳐납니다. 어머니의 뱃속에서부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택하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으셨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죽을 고비가 있었는지 아십니까? 인지하지 못하고 지나간 것이 많겠습니다만 매일 우리는 죽을 고비, 망할 고비를 넘기며 살아오고 있습니다. 그 은혜를 인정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짐승보다 못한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생명값으로 구원받은 것은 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 땅에서도 은혜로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영생을 누릴 은혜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미래에 죽는 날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허기진 배를 채우실 것이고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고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 주실 것입니다.
피난처가 되신 주님을 믿고 담대하게 이 땅에서 주어진 삶을 살아갑시다. 비파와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자랑합시다. 받은 은혜를 나눕시다. 땅끝까지 증인되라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피난처 삼아 동행하며 날마다 감사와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